이 노래의 유래를 아십니까? 이 노래의 가사의 유래는 놀랍게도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의 아리스토텔레스와 관련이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아테네의 아폴론 신전 경내에 리케이온이라는 학교를 세웠는데요. 그곳에서 그는 형이상학, 물리학, 생물학, 수사학, 정치학, 윤리학, 논리학 등을 가르쳤습니다. 한 사람이 이렇게 많은 학문의 분야를 가르칠 수 있다는 점이 참으로 놀랍죠. 학기 말에는 시험도 보았겠죠. 특히 논리학 시험이 까다로웠는데요. 당시에 논리학 시험 문제 하나를 풀어봅시다.
문제. 다음 논증이 타당한 주장인지 부당한 주장인지 판별하세요. 일 번. 모든 논리적인 사람은 철학자이다. 그리고 모든 철학자는 합리적이다. 따라서 어떤 합리적인 사람은 논리적이다. 이 번. 어떤 철학자는 논리적이 아니다. 그리고 어떤 철학자는 합리적이다. 따라서 어떤 합리적인 사람은 논리적이 아니다.
이 논증은 타당한가요? 부당한가요? 어떤 논증이 타당한지 부당한지 판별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외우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문장은 명제보다 외연이 넓습니다. 명제란 문장들 중에 참이나 거짓이 있는 문장을 말하는데요. 참이나 거짓이 없는 문장은 명제가 아니라는 말이죠. 예컨대
이 꽃 참 예쁘다.
와 같은 감탄문이나
너 뉴욕에 가봤니?
와 같은 의문문은 문장이긴 하지만 명제는 아니에요.
비가 오면 땅이 젖는다.
나,
모든 사람은 죽는다.
와 같이 참과 거짓이 있는 문장을 명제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모든 사람은 죽는다.
와 같이 주어 플러스 술어 형태의 명제를 정언명제라고 합니다. 정언명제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모든 S는 P이다와 같은 전칭 긍정명제를 A명제라고 하고, 모든 S는 P가 아니다와 같은 전칭 부정명제를 E명제라고 합니다. 어떤 S는 P이다와 같은 특칭 긍정명제를 I명제라고 하고, 어떤 S는 P가 아니다와 같은 특칭 부정명제를 O명제라고 합니다. 삼 단 논법이란 정언명제들로 이루어진 논증을 말하는데요. 예컨대
모든 논리적인 사람은 철학자이다. 모든 철학자는 합리적이다. 따라서 어떤 합리적인 사람은 논리적이다.
와 같은 논증이나
어떤 철학자는 논리적이 아니다. 어떤 철학자는 합리적이다. 따라서 어떤 합리적인 사람은 논리적이 아니다.
와 같은 논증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밑줄 위에 두 개의 명제는 전제이고 밑줄 아래 명제가 결론입니다.
삼 단 논법은 유형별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먼저 두 개의 전제에서 공통된 개념을 찾습니다. 여기에서는 철학자죠. 이것을 매개념이라고 합니다. 매개념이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일 격, 이 격, 삼 격, 사 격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추론은 사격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명제는 A명제, A명제, I명제죠. 그래서 이 삼 단 논법은 사격 에이에이아이 삼 단 논법이 됩니다. 두 번째 추론은 삼 격에 해당하고요. 각각의 명제는 O명제, I명제, O명제입니다. 그래서 이 삼 단 논법은 삼격 O, I, O 삼 단 논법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삼 단 논법의 개수는 이백오십육 가지입니다. 이 중에서 타당한 논증은 몇 개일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스물네 개만이 타당하다고 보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첫 번째 논증은 사격 에이에이아이 논증이었죠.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논증은 타당한 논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논증은 삼격 오아이오 논증이었죠. 이 표에 없어요. 그래서 이 논증은 부당합니다. 이제 우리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논증은 타당하고 두 번째 논증은 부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논리학을 배우는 학생들은 시험 때만 되면 밤을 새며 에이에이에이, 이에이이, 에이아이아이, 이아이오 이 표를 외웠습니다. 기원전 사 세기경 아리스토텔레스가 논리학을 만든 이후로 거의 천육백 년 동안 학생들은 이거를 외우느라 밤을 샜어요. 그런데 십삼 세기 영국의 셔우드의 윌리엄이라는 철학자도 논리학 시험 준비를 하면서 에이에이에이, 이에이이, 에이아이아이, 이아이오를 외우다가 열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 표를 조금 더 빨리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걸 이렇게 고쳤어요. 에이에이에이는 바바라, 이에이이는 셀라렌트, 에이아이아이는 다릴리 이런 식으로 바꾸고 이런 노래를 만든 겁니다. 이제 학생들은 시험 때만 되면 이 노래를 부르면서 밤을 새웠습니다. 십구 세기에 존 벤이라는 철학자도 이 노래를 열심히 외웠어요. 그러다가 이걸 외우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했죠. 그래서 고안한 방법이 벤 다이어그램입니다. 이제 벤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죠. 포유동물의 집합에는 코끼리, 박쥐, 인간, 개, 사자가 있죠. 하늘을 날 수 있는 동물의 집합에는 독수리, 벌, 백조, 인간, 박쥐가 있습니다. 인간도 낙하산을 타고 날 수 있다고 합시다. 수영을 할 수 있는 동물의 집합에는 백조, 펭귄, 광어, 개, 인간이 있죠. 이것을 합하면 이렇게 됩니다.
박쥐와 인간은 하늘을 날 수 있는 포유동물이고 인간과 백조는 하늘을 날 수 있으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 동물이며 개와 인간은 수영을 할 수 있는 포유동물이죠. 인간은 하늘도 날 수 있고 수영도 할 수 있는 포유동물입니다. 이것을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합니다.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하면 삼 단 논법의 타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삼 단 논법을 봅시다. 각각의 원을 합리적, 논리적, 철학자라고 합시다.
모든 논리적인 사람은 철학자이다.
라는 첫 번째 명제는 철학자가 아니면서 논리적인 사람은 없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지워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철학자들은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둘 다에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디에 있는지 현재까지의 정보로는 알 수 없죠. 그래서 이 가운데 원을 그려줍니다. 여기에 철학자가 존재한단 말이죠.
모든 철학자는 합리적이다.
라는 두 번째 명제는 합리적이 아닌 철학자는 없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지워버리면 됩니다. 그럼 이 가운데 있는 표시는 이쪽으로 옮겨야겠죠. 그리고 철학자들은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둘 다 있겠죠. 아직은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원을 그려줍니다. 이제 결론을 봅시다.
어떤 합리적인 사람은 논리적이다.
이 말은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사람이 적어도 한 명이 존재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 사람 여기에 있죠. 여기에 있는 사람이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논증은 타당합니다. 두 번째 삼 단 논법을 봅시다.
어떤 철학자는 논리적이 아니다.
이 명제는 논리적이 아닌 철학자가 적어도 한 명이 있다는 말이죠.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둘 다에 있다는 말이에요. 정확히 어느 지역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가운데 원을 그려놓죠.
어떤 철학자는 합리적이다.
두 번째 명제는 합리적인 철학자가 적어도 한 명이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둘 다에 있다는 말이죠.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까 가운데 원을 그리죠. 이제 결론을 봅시다.
어떤 합리적인 사람은 논리적이 아니다.
이는 합리적이고 논리적이 아닌 사람이 적어도 한 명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나 이 부분에 어떤 것이 있으면 돼요. 여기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점들이 여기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이 논증은 부당합니다. 어떤 주장을 할 때는 그 주장을 뒷받칠 만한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겠죠. 그것은 철학적 주장을 할 때도 마찬가지이고 정치적 주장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어떤 주장을 들어보면 그 근거가 맞는 건지 아닌 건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이처럼 어떤 주장이 타당한지 부당한지 판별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어떤 사람들은 근거도 없는 자신의 주장을 마치 근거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려고 말을 굉장히 어렵게 하죠.
이천오백 년 전 그리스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였던 모양입니다. 정치가들이 광장에 나와서 온갖 미사여구로 사람들을 현혹시키는데요. 저게 말이 되는 주장인지 말이 안 되는 주장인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열받아서 저게 헛소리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규칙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거 굉장히 놀라운 겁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떤 물건을 발명한 것도 아니고 어떤 이론을 제시한 것도 아니고 그냥 논리학이라는 학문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논리학이 우리를 여전히 괴롭히고 있는 겁니다. 십삼 세기에 셔우드의 윌리엄이 노래를 만들기까지 천삼백 년 동안 이걸 외우느라 괴롭힘을 당했고, 십구 세기에 존 벤이 벤 다이어그램을 만들기까지 육백 년 동안 학생들은 이 노래를 외우느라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학생들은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법을 배우느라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는 셔우드의 윌리엄과 존 벤에게 감사해야 할 겁니다. 그들이 없었으면 우리는 여전히 에이에이에이, 이아이이, 에이아이아이, 이아이오 이걸 밤새 외우고 있어야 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합시다. 첫째, 어떤 주장을 할 때는 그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어떤 주장이 타당한지 부당한지 판별하는 것이 바로 논리학입니다. 둘째, 아리스토텔레스는 삼 단 논법의 추론이 타당한지 부당한지 판별하는 논리학을 만들었습니다. 셋째, 존 벤은 삼 단 논법의 타당성 여부를 판별할 수 있는 벤 다이어그램을 고안했습니다. 이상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이었습니다.